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. 어, 코스피는 영 점 일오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어, 코스피에서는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고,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만 순매수를 했습니다. 어, 오늘 시장에서 그동안 없었던 이슈가 하나 있었죠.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현재도 거래가 될 겁니다. 일부 몇 종목에 한해서 일단 그렇습니다만은 거래는 될 거예요. 어, 대체 거래소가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. 그동안 한국거래소에서만 우리가 주식 거래를 할 수 있었는데, 한국거래소가 요만큼 하면은 이 앞에 그리고 이 뒤에서 거래할 수 있는 시간을 배정해서 총 하루에 열두 시간을 갖다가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요 보통 한국거래소가, 어, 주식 거래하는 요 시간대는, 어, 직장 다니시는 분들께서는 업무 시간과 겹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눈치를 많이 봐야 했었습니다. 어, 그런데, 어, 출근 전 그리고 퇴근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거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자유스럽게 거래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. 자, 그런데 이 대체거래소 출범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? 어, 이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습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경쟁을 통한 시장 효율성을 증대시킨다. 투자자 선택권 확대, 뭐 편익을 증진시킨다. 자본시장 발전 및 국제 경쟁력을 강화한다. 어, 투자자 보호를 강화한다. 크게 네 가지로 이야기하고 쭉 안에 몇 가지로 이렇게 정리해서 놨습니다. 우리가 그 정부에서 하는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뭔가 조금 뽑아서 이야기를 해보면 굉장히 신선하고 굉장히 멋스러운 단어들이 많이 보입니다. 그런데 어, 이런 말들을 갖다가 다 종합을 하게 되면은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? 이런 말을 다 종합을 하게 되면은 딱 한마디로 귀결이 됩니다. 예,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올 환경이 더 뭐 크게 조성이 되었다. 그러니까 시장 사이즈가 커진다는 겁니다. 이게 주식시장이었다면은 이제 좀 더 거래를 갖다가 자유롭, 자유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아진다는 의미가 되겠죠. 그러면은 아무 때나 들어와도 이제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접근성이 좋아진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누가 좋아지느냐? 다른 거 없습니다. 수급적으로 보게 되면은요, 먼저 사서 들고 있는 사람이 유리하게 됩니다. 지금 당장은 거래하는 종목도 몇 종목도 없고 막 이런데, 어, 좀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이게 자연스러워집니다. 여러분들 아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음, 장중에 삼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하한가 주가 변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전에는 한 십오 퍼센트까지 밖에 없었어요. 그 이전에는 더 낮았지요.
점점 점점 확대되는데, 이것도 결과적으로 우리도 미국 시장처럼 뭐 상한 제한폭을 갖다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까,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변동성을 더 키워야 세력들이 돈을 벌기가 더 수월하겠죠. 어쨌든 간에 우리가 뭐 이렇게 자꾸 자꾸 시장에 있다 보면은 시장 참여자들을 늘리기 위해서 정부가 저렇게 노력한단 말이에요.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주식을 먼저 사서 들고 있으면 어떻게든 내 돈 벌어 주려고 정부에서 나서서 합니다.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좀 안 좋으면 활성화 대책을 막 해서 주식시장이 활성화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, 또 시장이 이렇게 잘 안 좋으면은 이렇게 사이즈를 키워놓으면 짱구를 굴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본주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이 노동소득의 하나에만 의지한다는 것은 굉장히 불행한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궁극적으로 돈은 계속 늘어나서 돈 가치는 떨어지게 돼 있으므로 자본소득, 부동산이나 이 주식을 통해서 이걸 같이 이렇게 달려나가야지, 하나만 가지고서 절대 달려서 내가 원하는 삶을 누리기는 어렵게 돼 있습니다. 여하튼 뭐 정부에서 우리 묵고 살아라고 시장 사이즈 키워준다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형편되는 대로 물량을 계속 모아가도록 합시다. 자, 세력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. 어, 어, 운송장비 이쪽에 조선 쪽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어, 제약, 창고, 뭐 유통, 건설 이쪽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했습니다. 외국인들은 장 초반에 좀 매수를 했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이 특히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조선주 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조선 괜찮습니다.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워낙 많이 올라서요. 접근하기는 좀 곤란한 그런 상황이죠. 이미 들고 계시다 그러면은 끝까지 들고 있어야 됩니다. 어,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오늘은 열여섯 개 종목이 있는데, 일단 몇 종목 들여다보면은 어, 에이치티씨는 일단 빨간색이 많기 때문에 어, 더 들고 가야 된다, 어, 가도 된다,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지요. 또 그리고 조만간에 이렇게 어, 수익매매로 접근했었던 거 어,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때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. 또 그리고 뭐 이 종목은 딱 보자마자 파란색이 많으니까 바로 제껴야 된다는 딱 느낌이 오죠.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노루홀딩스는 이거 뭐 들어가기가 어중간합니다. 어, 세 개가 났는데 뭐 세 개로 게임이 끝났고요. 굉장히 좀 짧아요. 이거 세 개 끝났죠. 둘, 셋. 어, 하나인데 하나 끝났습니다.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. 어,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끼는 겁니다. 어, 대상 같은 경우도 다소 좀 파란색이 좀 위협합니다만은 이거 뭐 게임이 끝났다고 보고요. 세 개면 뭐 하나 더 놓을 때까지만, 지금 신규 접근은 그렇고 들고 있다 그러면 꾸역꾸역 하나 더 놓을 때까지만 바라보는 거라서 접근하기가 곤란합니다.
이것도 뭐 접근하기가 곤란하죠. 어, 화성인도는 지난번에도 분석을 한번 해드렸지요. 일단 빨간색이 많고 뭔가 이거 돌아가는 분위기가 느낌이 오죠. 그 다음에 이 떨어지는 거에다가 느낌이 오죠. 그래서 이거 수급 분석을 해드렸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종목, 이 종목은 좀 더 들고 가도 되겠죠. 단지 이제 신규 접근하기에는 타이밍 잡기가 지금 어렵습니다. 어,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는 참 좋은 위치에 있긴 합니다. 뭐 저는 이렇게 간다고 봐요. 어, 간다고 보는데, 어, 그런데 신규로 매수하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곤란합니다. 이게 어, 일단은 뭐 일단 지표상으로 그래요 갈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, 이 정부의 지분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. 많이 있어서 어, 다른 세력들의 섣불리 들어오기도 좀 그렇고, 그래서 이 종목을 갖다가 신규 접근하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런데, 이미 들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들고 있다 그러면은 뭐 한참 더 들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수익매매 쪽으로 가면은 오늘도 이렇게 빨간색 좀 있습니다. 있고, 어, 에이치제이 중공업이 파란색 떴는데 이 종목 이제 선택을 또 해야 됩니다. 어, 지금 요 수익매매 신호가 있었는데 어, 정리를 오늘 하던가, 들고 있는 사람들은 뭐 계속 들고 가는 선택해 봐야 될 건데, 어쨌든 이 신규 접근은 안 됩니다. 이 종목은 신규 접근 제가 권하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는 수익매매도 사실 권하지는 않았죠. 어, 재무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. 근데 지금 현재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. 근데 수주는 좀 많이 해놨다는 기사들이 계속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오른 게 미국에서 우리나라 자꾸 이 조선업에 러브콜을 하기 때문에 어, 거기에 수혜를 입을 거다, 뭐 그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는 있어요. 근데 뭐 다른 종목도 조선 쪽은 이미 많이 올라서 신규로 들어가기는 굉장히 부담스럽죠. 이 종목을 들고 있었다 그러면은 정말로 오랜 기간 고생하면서 들고 있은 거기 때문에 뭐 이왕 고생한 거 끝까지 한번 들고 있어 보는 거고, 또 다른 종목 조선 쪽도 어, 들고 있는 분들은 들고 있는 건데 신규 접근은 좀 곤란합니다. 자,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도 좀 있습니다. 예, 좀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연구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튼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대체 거래소가 출범이 됐습니다. 이제 좀 더 많은 시간 사람들이 주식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고, 여러 가지 미사 요구들이 많습니다만은 어, 이런 조치의 어떤 귀결되면 결과적으로 시장에 돈이 많이 들어오는 쪽으로 귀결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돈이 들어오면은 먼저 사서 들고 있는 사람이 유리하, 유리하다는 거, 어, 그걸로 딱 잘 기억하시고, 우리나라 세력들이 매집하는 거 평상시대로 물량만 잘 모아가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